해치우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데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보호막 과충전을 사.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적 프로토스를 만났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태양 포격 준비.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연구 완료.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그건 동력장이 필요합니다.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라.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확인 완료. 아주 훌륭한 공격이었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내 목숨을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보호막 가동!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목표가 달아나려 합니다. 어서 제거하십시오.
연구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명예가 나를 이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 아군을 도우십시오.
연구팀과의 교신이 끊겼습니다. 모두 죽어버렸군요.
내가 돌아왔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이 우릴 공격해온 정면으로 맞서자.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대상을 제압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보호막 활성 준비 완료. 내가 돌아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동 경로를 보건대 목표가 탈출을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하면 그 무엇도 우리에게서 달아날 수 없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업그레이드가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너무 적.
교전 개시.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놈들이 차원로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출격은 아직인가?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나는 우주를
맙소사, 수송선이 파괴됐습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교전 개시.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아군을 보호한다.
감사합니다, 친구.
베스핀 가스를
돌아왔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대상을 성공적으로 제압했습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업그레이드 완료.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탈출 지점으로 향하고 있다. 막아야 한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지라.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나는 우주를 나 뭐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엔타로 테스다. 원한다. 싸울 시간이다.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의 전투를 보호한다.
잘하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의 이동 속도가 꽤 빠릅니다. 우리도 똑같이 신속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교전 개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아군을 도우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안 돼! 수송선이 붕괴되고 말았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나 뭐라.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싸울 시간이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상공이 나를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전사들이여. 정말 대단했습니다.
아난 쿠르카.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보호막화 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차원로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위하여 명령을 따르겠다. 나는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아이어의 빛이 오늘 우리를 비춘다.